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디아 친구 르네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듀얼 주입 연타 빌드 최종판입니다. 암흑 독주입을 메인으로 하고요. 상황에 따라서 냉기 독주입을 사용하셔도 매우 좋습니다. 이 빌드의 최대 장점은 컨트롤이 매우 편하다는 겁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하는 세팅을 어느 정도 갖추신다면 오십 층 정도까지는 매우 쾌적하게 사냥하실 수 있습니다. 솔직히 저도 회전 칼날을 정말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 손가락이 못 버팁니다. 화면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 연타 도적은 패드로 플레이하시기에도 매우 적합합니다. 물론 그림자 걸음 컨트롤은 조금 신경 쓰시긴 해야겠지만 말이죠. 만약 지옥 물결, 일반 던전, 그리고 적당한 난이도의 악몽 던전 파밍이 가능한 도적 빌드를 찾으신다면 제가 봤을 때는 이 연타 빌드가 최고 같습니다. 만약 연타 빌드로 더욱 높은 악몽 던전을 노리신다면 듀얼 주입보다는 독덫이나 또는 쌍덫을 섞는 빌드를 추천드립니다. 먼저 아이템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각 부위별 핵심 옵션과 위상을 잘 봐주세요. 먼저 투구는 노업 기준 독주입 삼 스킬, 총방어도, 재사용 대기시간, 그리고 최대 체력이 붙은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외에는 기본 기술 공격 속도, 민첩, all stat 등을 추천드립니다. 기력도 물론 괜찮은 옵션인데요. 연타 빌드는 콤보 포인트나 기타 기재 없이 깡연타만 사용할 경우 위력이 매우 떨어지기 때문에 기력 옵션은 우선순위가 좀 떨어집니다. 위상은 저는 질주를 애용하기 때문에 진입하면서 멍해짐을 걸 수 있는 재촉하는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한 가지 유의하실 점은 같은 위상이라도 다양한 부위에 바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위상 세팅은 전체적인 메커니즘을 이해하시는 것이 가장 좋고요. 이 메커니즘을 이해하셨다면 또 자신만의 스타일로 응용하시는 것을 적극 권장드립니다. 다음은 갑옷입니다. 갑옷의 일 티어 옵션은 총방어도, 피해 감소, 근접 피해 감소, 원거리 피해 감소, 중독된 적에게 피해 감소, 최대 체력입니다. 갑옷에 붙는 이외의 옵션은 사실 뭐가 와도 비슷한 느낌입니다. 현 메타에서는 위 여섯 줄 중에서 네 줄이 예쁘게 붙은 것이 가장 좋고요. 위상은 행운의 적중으로 멍해짐을 유발시킬 수 있는 난도질꾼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장갑입니다. 장갑의 일 티어 옵션은 연타 삼 스킬, 공격속도, 극대화 확률, 그리고 주입 기술의 극대화 확률입니다. 이 티어 옵션으로는 행운의 적중 확률, 덫을 섞는 빌드라면 덫제감, 민첩, 모능 등이 좋습니다. 위상으로는 주입 기술의 위력을 더해주는 타락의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바지인데요. 현 메타에서 바지는 갑옷과 매우 비슷합니다. 일 티어 옵션도 똑같고요. 위상은 기본 공격으로 피해 감소를 얻을 수 있는 위세의를 추천드립니다. 바지는 추가 기본 옵션이 한 줄 붙는데요. 부상 상태 시에 물약이 최대 체력의 삼십 퍼센트 보호막을 부여하는 옵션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현 오피 옵션 중 하나입니다. 쿨이 없기 때문이에요. 다음은 신발입니다. 일 티어 옵션으로는 이동속도, 기력 소모량 감소, 부상상태 피해 감소, 민첩, 모든 능력치가 있습니다.
추천 위상은 그림자 걸음을 추가로 얻을 수 있는 유린자의입니다. 그리고 유니크 신발 참회의 경갑도 매우 추천드리는데요. 참회의 경갑의 기본 옵션이 피하기 최대 충전이었으면 저도 당장 썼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좀 아쉽네요. 다음은 양손 무기입니다. 양손 무기는 취약이 기본으로 붙어있는 석궁을 추천드립니다. 연타 도적은 원거리 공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석궁의 초단 공격력은 보지 않으셔도 되고요. 위력만 칠백이십오가 넘는 선조급을 사용해주세요. 양손 무기의 일 티어 옵션으로는 취약 피해, 극대화 피해, 주입 기술의 극대화 피해, 민첩, 모든 능력치, 근접 피해 증가, 핵심 기술 피해 증가입니다. 추천 위상으로는 연타 핵심 위상인 빙빙도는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옵션 부자 목걸이입니다. 목걸이 일 티어 옵션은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이동속도, 그리고 피해 감소류 옵션들, 깡피감, 금피감, 원피감, 중독피감 이런 것들이고요. 그 다음에는 착취 또는 무기 숙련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총방호도 역시 지금 굉장히 좋죠. 이 밖에 일 티어 옵션과 적절히 와주면 좋은 이 티어 옵션은 주입기술 쿨감, 주입기술 피해, 공격력, 민첩 퍼센트 증가가 있습니다. 추천 위상으로는 방어력을 뻥튀기 해주는 불복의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불복의가 없어서 아직 발파덫을 쓰고 있는데요. 불복의 max 옵션 간절히 원합니다. 다음은 링 일 티어 옵션입니다. 극대화 확률, 취약 피해, 극대화 피해, 주입기술 극대화 피해, 최대 생명력을 우선으로 세팅해 주시고 이 티어 옵션으로는 행운의 적중 확률, 근거리 추가 피해, 주입기술 피해가 있습니다. 추천 위상으로는 저는 어스름을 착용하고 있는데요. 연타 빌드는 어스름보다는 기대하는 자나 검의 달인을 추천드립니다. 나머지 다른 쪽 링에는 터져나가는 맹독의를 추천드립니다. 맹독풀이 터지면 그 위에서는 무한 독주입 상태라 순간적으로 엄청난 디피에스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한손무기입니다. 한쪽은 규탄입니다. 사실상 고정이에요. 규탄이 없으면 일단 다른 거 착용하시다가 꼭 규탄을 구해주세요. 고유각인 때문인데요. 콤보를 쓰는 연타 도적이기 때문에 대체 수단이 없습니다. 위력이 높고 고유각인 수치가 높은 것을 우선으로 착용해주세요. 다른 한쪽은 단검보다는 극대화가 기본으로 붙은 도검을 추천드립니다. 일 티어 옵션은 양손 무기와 완전히 같습니다. 추천 위상으로는 가속하는을 추천드립니다. 혹시 좋은 도검을 구하지 못한 분들은 버림받은 채석장 바로 왼쪽에 위치한 린나경을 처치해서 팔백사십 위력이 넘는 이런 도검을 구해서 저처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다음은 스킬입니다. 구멍 뚫기 사용하고요. 근본적인 구멍 뚫기로 업그레이드해주세요. 그리고 연타는 마스터해주시고 향상된 연타로 업그레이드해줍니다. 튼튼함과 흡수 일격은 당연히 마스터고요. 그리고 그림자 걸음, 무기 숙련 찍어주시고요. 저는 두 개 찍었는데 취향에 따라서 마스터하셔도 좋습니다. 충격과 속임수 공격도 찍습니다. 그리고 질주, 강화된 질주도 찍어주세요. 그리고 질주를 사용하지 않을 분들은 쇠못덫도 정말 좋습니다. 강화된 쇠못덫으로 추가 데미지를 노릴 수 있고요. 만약에 냉기주입을 쓴다면 체계적인 쇠못덫도 좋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절제된 쇠못덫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기만 클러스터에서는 착취와 아기 찍어주시고요. 만약 듀얼 주입 빌드가 아니라면 맹독덫 찍어주시고요. 역습하는 맹독덫까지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주입입니다. 암흑주입과 독주입이고요. 독주입이 메인입니다. 독주입 마스터 해주시고요.
혼합 독주입 찍어주시고 피드 사냥은 혼합 암흑주입, 악몽 던전 사냥은 뒤섞은 암흑주입 추천드립니다. 암흑쪽 패시브도 하나씩 찍어주시고 쇠약의 독소 마스터입니다. 그리고 정밀주입도 찍어주세요. 신경자극은 하나만 찍었는데요. 신경자극 하나 빼시고 무기숙련 마스터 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신경자극 하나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아드레날린 촉진과 신속도 찍어주세요. 저도 신속 하나 빼고 연금술의 우위 찍어줬습니다. 핵심 지속 효과는 기세가 메인이고요. 만약 피드 사냥만 하신다면 백병전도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은 정복자입니다. 첫 번째 노드에서는 종결자 문양을 선택했고요. 두 번째 노드는 약점 노출 노드고 문양으로는 전투를 골랐습니다. 다음 노드는 영업비밀이고요. 문양은 간악함을 골랐습니다. 다음 노드는 비열한 습격, 문양은 약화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노드는 목격자 제거인데요. 목격자 제거는 찍지 않을 생각이고요. 문양만 활용하고 본거지를 박을 생각입니다. 제가 현재 레벨이 낮아서 정복자 보드가 완성이 되지 않았는데 완성된 정복자 보드 제 고정 댓글 링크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정복자 보드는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끝으로 사냥 영상입니다. 연타도적 정말 편하고 강하고 재미있습니다. 정말 추천드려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르네였습니다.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충전할 시간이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 준비가 안 됐어.
Lips red like roses, tasting of wine. Eyes like the ocean, gonna make you mine. Lips red like roses, tasting of wine.